북한 소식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승현 기자.
예.
북중 국경 개방 소식이 있네요. 3월 말 4월 초쯤에 전면 개방이 된다죠?
네, 그 민간 협력단체 그리고 북측과 그 사업을 하는 이 사업자들로부터 이 복수로 확인된 소식인데요. 그 3월 말 4월 초에 북중 간 국경이 전면 개방된다는 소식이 있습니다. 이 개방 시기는 다소 유동적일 수는 있는데 이 개방은 기정사실로 받아들이는 분위기입니다.
어떤 조짐 같은 게 있나요?
네, 우선은 북중 간 주요 교역 통로 중에 한 곳이죠. 그 단둥 신의주 구간에 한 10여 년 전에 건설된 신압록강 대교가 드디어 개통 행사를 앞두고 있다는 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.
네.
그 작년 9월부터 중국 쪽에서는 교각 정비에 나선 것이 확인이 됐고요. 그리고 작년 10월부터는 그 북측 연결 구간에 대한 대규모 공사 소식이 위성사진 판독 등을 통해서 알려져 왔습니다. 이 국경 개방과 함께 한 10년 만에 완공되고 이 개통 행사를 한다는 거죠. 이 개통식 행사 준비 정황도 파악되고 있다고 합니다.
네.
이 신압록강 대교는 그 지난 2009년 그 중국이 건설비 전액을 부담하는 조건으로 2010년 10월 건설에 착수했습니다. 그래서 2014년 10월에 다리 본체는 완공을 했고요. 이 길이가 3km에 달합니다. 그리고 왕복 4차선 규모인데요. 그동안에 북쪽이 연결 구간 도로 정비를 방치해서 지금까지 개통이 미뤄져 왔던 겁니다.
네.
또 이 국경 개방과 관련해서 그 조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두만강 쪽입니다. 이 북중러 접경인 중국 쪽 훈춘에서 나진으로 들어가는 이 트럭 운송이 1월 8일부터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는 상황인 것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. 그 또 하나 좀 주목해야 될 만한 사실이 일주일 전인 2월 15일경입니다. 그 중국 단둥의 한 유한공사에서 북한의 수출품 목록 470여 개를 공개했습니다. 그리고 여러 나라 기업을 상대로 구매 그리고 투자 제안을 시작을 했는데요. 이 의미 있는 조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이 본격적인 북중 개방 그리고 교역 확대 이걸 앞둔 사전 정지 작업의 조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
사진 아래쪽에는 중조 경무합작이라고 되어 있는데요. 이 내용을 조금 더 소개해 주시죠.
예, 경무합작이라는 게 이제 그 무역 교류를 확대하겠다는 그 북중 간의 합작 망입니다. 인터넷 망이죠.
네.
이 주체는 그 단둥 화조 신식 유한공사라고 되어 있습니다.
지난 15일부터 북한의 수출품 목록을 공개하고 이 대북 투자에 관심 있는 여러 국가의 기업을 상대로 구체적인 사업 제안을 하고 있는 것이 확인이 됐습니다. 이 홈페이지에 설명한 바에 따르면 이 회사는 북한 대외경제성 및 유관기관과 협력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조선반도 정세의 변화 그리고 기업의 수요에 따라서 북한과 인접해 있는 단둥 지역의 지리적 이점을 활용해서 북한에 대한 중국 및 기타 국가의 투자 컨설팅 서비스를 공동으로 추진한다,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.
네.
이 단둥시정부 산하기관인 것으로 짐작이 되는데요. 이 북측 내각과 협력기관도 공개를 했죠. 또 470여 개에 달하는 품목을 취급하는 이 북측 무역회사 명단도 공개하고 있습니다. 이건 북중 양국 당국의 승인 없이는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라는 것이 업계 관계자들 이야기입니다. 이 본격적인 무역 확대를 염두에 둔 사전 작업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.
네. 압록강 철교로 북중 간 화물 열차가 다닌다는 소식은 작년에도 있지 않았나요?
예, 작년에 있었습니다.
예.
지금 화물 열차가 다니는 압록강 철교, 이 중조 우이교라고 하는데요. 이게 1943년에 건설돼서 굉장히 노후화가 심각한 상황입니다. 신압록강대교 건설의 이유가 되기도 한 거고요. 원래는 매일 오전에 북에서 한 차례 화물 열차가 나왔고, 오후에는 중국 쪽에서 화물을 실은 화차가 북으로 들어가는 방식이었는데, 코로나 발생한 2020년 1월 이후에 국경 봉쇄와 함께 이 통로가 끊어졌다가 작년 1월에 잠시 재개되기도 했습니다.
네.
그러다가 단둥 지역에 코로나가 확산되면서 다시 중단됐다가 작년 9월 재개됐었죠.
네.
그때 이후에 운행은 하고 있었는데 매일 운행한 건 아니고 올해 들어서 4회 내지 6회 정도 화물 운송이 이루어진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. 이 긴급한 국가 물자가 좀 제한적으로 이동한 것으로 추정되는데, 국경이 개방되면 앞으로 코로나 이전 상황으로 회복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신압록강대교가 개통되면 북중 간 물동량이 많이 늘어나겠군요.
네,
예, 경제협력이 확대되면 북쪽도 숨통이 좀 트일 텐데요.
네, 그런 기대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북중 국경이 봉쇄된 게 말씀드린 대로 2020년 초부터입니다. 그리고 작년에 중국 쪽 대련이라고 하죠. 다롄, 그리고 다롄 밑에 룽커우, 용구항입니다. 여기 두 군데하고 북측 남포항 연결된 이 해상 그 교통 구간이 운영이 됐었습니다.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단둥 신의주 간 화물 열차도 일부 재개됐었죠. 근데 아무튼 3년이 넘는 국경 봉쇄가 있었기 때문에 특히 북한으로서는 좀 어려운 상황이었을 것으로 당연히 짐작이 됩니다.
네.
근데 원래 그 북한과 중국은 해상 쪽으로는 다롄 룽커우와 남포 이렇게 운영을 했었고요. 압록강 쪽으로는 단둥 신의주, 그리고 집안 만포, 뭐 림강 중강, 그 창바이 장백이라고 하는 창박, 장백 해산, 그리고 또 두만강 접경으로는 남평과 무산, 도문과 남양, 훈춘 나진, 뭐 이렇게 해서 한 16개 이상의 세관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. 이 국경이 개방이 되면 그동안 묶여있던 수요도 큰 폭으로 늘어나고 이 다양한 육상 통로가 열리게 되는 만큼 또 물류 운송비도 대폭 인하될 것이기 때문에 무역거래가 활기를 띨 것으로 보입니다.
예, 오늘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네. 통일부를 출입하는 이승현 기자로부터 북한 소식 들어봤습니다.